경상남도 김해시 장유시민 십오만 소각장 때문에 주민 불안해. 김해시가 아무리 안전하다 우겨도 증설은 반대다. 이전에 경상남도 김해시 장유시민 십오만 소각장 때문에 건강 나빠져. 김해시가 아무리 안전하다 우겨도 증설은 반대다. 이전에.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기원합니다. 장유소각장 증설 반대 및 이전 촉구 주민공동비상대책위원회에서 간곡하게 동참을 호소드립니다. 저는 제사 기 비대위원장을 맡고 있는 이영철입니다. 장유시민 여러분, 비대위는 지난 사 년 동안 주민 여러분들과 함께 김해시가 비민주적이며 위법 부당하게 사실을 왜곡하며 꼼수 관치행정으로 강행 추진하고 있는 장유소각장 증설 및 광역화 사업을 중단시켜 십육만 장유 시민들도 당연히 보호받아야 할 권리인 건강권, 환경권, 주거권 등을 지켜내기 위해 혼신의 노력을 다해왔습니다. 하지만 김해시장과 시의원, 도의원들은 이를 철저히 무시하고 외면하며 민주주의를 짓밟았습니다. 이제 이를 심판하고 장유소각장 증설 및 광역화 사업을 민주주의의 꽃인 투표의 힘으로 중단시킬 수 있는 마지막 지방선거가 유월 일일로 다가왔습니다. 민주주의의 주체이며 주인은 시민임에도 불구하고 선거 기간에는 온갖 공약으로 시민들의 뜻을 따르겠다며 표를 얻고 당선되어선 돌변하여 이를 망각하고 독선적인 관치행정으로 시민 의견과 민주주의를 짓밟는 정치인들을 이제는 더 이상 용인할 수 없습니다. 선거 때는 장유소각장을 이전하겠다고 공약해 당선되어 놓고선 돌변하여 이전은커녕 오히려 새로운 설비로 두 배로 증설하는 것도 모자라 창원시 쓰레기까지 가져와 태워주는 광역시설로 사용하겠다는 것을 그냥 용서할 수는 없습니다. 전 김해시장이 이전을 위해 실시했던 종합처리시설 설치 타당성 조사에서 이미 세 곳의 적합부지와 민가가 거의 없는 산속에 최적합부지까지 보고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교묘하게 사실을 왜곡하고 일부 관변단체의 비양심적인 인자들을 동원해 행정의 들러리를 세워 시민들을 기망하며 추진하는 장유소각장 증설을 그대로 용인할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이전 비용이나 증설 비용이 큰 차이가 없음에도 마치 엄청난 이전 비용이 드는 것처럼 시민들을 기망하며 장유소각장을 증설하라는 것의 숨은 속뜻은 과연 무엇이겠습니까? 이전할 최적 부지로 보고된 부지 인근에 거대한 개발 사업지를 가지고 있는 토착 기업의 사업 수익성을 보장해 주려는 것이라는 의심을 떨쳐버릴 수가 없습니다. 몇몇 토착 기업의 사익 보장을 위해 오십오만 김해 시민이 배출하는 생활 쓰레기를 안정적으로 처리할 백년지 대계를 세울 수 있는 황금의 기회를 내던져버리려는 무책임하고 말과 행동이 다른 정치인들을 또 선출하시겠습니까? 장유소각장을 새로운 설비로 두 배로 증설하면 앞으로 이삼십 년간은 더 많은 다이옥신과 각종 유해물질에 노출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십육만 장유시민 여러분, 사랑하는 가족과 소중한 우리 아이들의 밝고 건강한 미래를 위해 장유소각장은 인적이 드문 산속의 최적 부지로 이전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제 민주주의의 꽃이며 시민 개개인이 진정한 주인으로 권리를 행사할 수 있는 선거가 유월 일일로 다가왔습니다. 이번 지방선거가 장유소각장 증설 및 광역화 사업을 중단시킬 수 있는 마지막 선거입니다. 이번 선거에서만큼은 십육만 장유지역 민주시민들의 조직적인 투표로 비민주적이며 위법 부당하게 추진되고 있는 장유소각장 증설 및 광역시설화 사업을 중단시켜 주십시오. 민주시민들의 소중한 한 표 한 표가 모이면 가장 손쉽게 집회나 행정소송 등을 하지 않고도 장유소각장 증설 및 광역화 사업을 중단시켜낼 수 있습니다. 이번이 마지막 기회의 선거입니다. 십육만 장유지역 민주시민 여러분, 이번 지방선거에서만큼은 정파와 정치 성향을 초월해 실질적으로 우리 장유지역의 당면 현안인 장유소각장 증설을 심판하고 중단시키는 조직적인 투표를 해주시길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이번 김해시장 선거와 시의원, 도의원 선거에서만큼은 이전하겠다던 장유소각장을 두 배로 증설하겠다는 행정을 심판하고 지난 사 년간 장유소각장 증설을 반대하는 주민들의 간절한 호소를 묵살하고 철저히 외면한 시의원, 도의원들을 투표로 심판해 주십시오.
지난 사 년간 장유소각장 증설 중단을 위해 노력해온 시의원, 도의원은 단 한 명도 없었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장유소각장 비대위는 각 정당의 시장 후보자들에게 공개질의서를 발송했습니다. 이번 공개질의 답변에서 비민주적이며 위법 부당하게 추진되고 있는 장유소각장 증설 및 광역화 사업을 즉각 전면 중단하고 민주적인 절차와 합리적인 방법으로 대안을 마련하는 것은 물론 해당 지역 주민들을 대상으로 민주주의의 꽃인 주민투표로 증설 여부를 최종 결정하겠다고 답변한 후보자를 적극 지지할 것입니다. 장유 일, 이, 삼 동 십육만 민주시민 여러분, 이제 유월 일일 지방선거가 민주시민의 힘으로 장유소각장 증설을 막아낼 수 있는 마지막 선거인 만큼 장유소각장 증설을 즉각 중단하고 민주적이며 합리적 절차에 따라 새로운 대안으로 백년지 대계를 세울 수 있도록 조직된 투표의 힘으로 민주시민임을 확인시켜 주실 것을 간곡히 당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기원합니다.
이거와 관련해서 저, 저 전에도 이야기 드렸듯이 장유분들한테 이 소각장과 관련해서 전체 뜻을 묻는 절차가 전혀 없었잖아요.
네, 네, 네.
공청회를 뭐 서른 몇 번 했다 해도 이야기 들어보니까 뭐 짜고 앉아갖고 뭐 저들끼리 뭐 행거 했다 했다는 흔적만 남기려고 했더라고, 서른 몇 번을.
그렇지, 요식이, 네.
그거는 어, 안 맞고, 아니 의원님도 시의회 활동해봤다시피 이 김해시의 가장 문제가 예, 공무원이 뭐든지 다 하려 해서 그래.
네.
공무원이 저거가 주인인 것처럼 해서 저는 그렇다고 보거든요.
음, 그치.
이거를 좀 바꿔야 되니까.
네.
예, 어서 들어오죠.
네, 오십오, 오십오.
예. 그래서 그 시민들의 뜻이 만약에 뭐 존치다 아니면은 이전이다, 그 뜻을 정확하게 물어보자는 이야기죠.
예, 오십오. 예. 그래서 후보님 뭐 바쁘시니까 뭐 전에 예비후보 답변서, 후보 답변서 내용을 함축하면 뭐 여러, 여러저런 이유, 이유 때문에 제가 행정절차 즉각 중단하겠다. 그리고 그 대시민 토론을 개최하겠다. 그 찬반 의견을 들어서 그걸 토대로 자, 찬반 이런 찬성 의견, 이런 반대 의견이 이래 있는데 해당 지역 주민들 어떻게 생각하느냐. 자, 내용은 이렇다. 투표하겠다 언제. 뭐 일동만 하든 장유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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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삼 동을 다 하든 그건 좀 논의를 해보고 그것에서 그래서 이제 그, 예, 그래서 저는 뭐 저희들은 일동만 하든 일, 이, 삼동 다 하든 상관없습니다.
삼동까지 영향 미친다며요, 이거.
주민투표를. 그래서 그거는 뭐 이후에 충분히 결정하면 될 문제라고 판단이 되고, 그래서 행정 절차를 즉각 중단하고 대시민 토론을 개최한 후에 그것을 토대로 주민 찬반 투표로 최종 결정하겠다. 이제 이렇게 이제 저희들이 뭐 홍보가 답변했다라고 해서 이제 그걸 주, 예, 예, 주민들한테 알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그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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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로죠.
그래서 요거를 뭐 언론 보도가 됐든 뭐 티비 토론에서 자유발언을 통해서 잠깐 뭐 하든, 근데 이런 게 있었으면 좋은데 그런 게 뭐 여러 일정상 뭐 빠지신 것 같은데, 그러면 이것 때문에 혹시 또 속는 거 아니냐라는 부분이 있으니 그러면 그걸 다시 한번 확인을 하자. 왜냐면 또 내일하고 모레 이제 사전투표가 들어가다 보니까 그 전에 뭐 다시 한번 확인하고 후보님 입장을 다시 한번 주민들한테 좀 알릴 필요가 있겠다. 그래서 지금 급하게 시간을 좀 부탁드렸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지금 이야기하는 그대로예요.
네.
아까 좀, 좀 전에 의원님 말씀하신 그 내용이 다라.
예. 예. 예.
하고, 거기 뭐, 또, 또, 또 없고, 그 다음 단계는 그 다음 결과를 보고 결정을 또 하고 의논을 해야 되는데, 이제 저는 제가 드리고 싶은 것은 시민이 결정을 하도록 해주자는 거예요.
예. 예. 그렇죠. 네. 네.
시민이. 예?
맞습니다. 그게 민주주의죠.
예. 그게 주고, 시민들 뜻에 따라서 결정을 하자는 거예요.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정리를 좀 해보면, 자, 유월 일일 선거에서 당선이 됐다.
예.
자, 그러면 유월 일일부터 유월 삼십일일까지는 당선자 신분이고, 칠월 일일부터 임기가 시작되는데, 자, 당선자 신분이 당선이 되었을 때 곧바로 뭐 시에 협조 요청을 할 수 있거든요. 뭐 이런 문제가 있, 있으니 뭐 그거 일단 당, 행정단계 어디까지인지 모르겠지만 일단 그 상태에서 금방 일단 모두 중단을 해달라.
예. 하면 되죠. 예.
그래서 칠월 일일 취임 후에 내용 파악해서 검토하겠다. 이렇게 해놓고 취임하시면 이제 말씀하신 대로 그 파악해 보시고 일단 무조건, 무조건 행정절차 일단 중단, 중단해놓고 파악하신 다음에 현재 상태가 어디까지 파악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아, 이런 상태네.
그렇죠.
그럼 나는 대시민을 토론을 개최해서 뭐 공동주최해서 토론을 개최해서 뭐 찬반 의견을 들어보고 그걸 토대로 주민들에게 주민투표로 최종 결정하겠다 라는 방침을 정해서 이제 공무원들이 행정 절차를 할 수 있도록 준비해 주시고, 요것만 확실하게 대답해 주시면
예. 그렇게 하겠다는 거예요.
알겠습니다. 그럼 뭐
뭐, 그거 말고 또 다른 게,
그래서 뭐, 뭐 하여튼 알겠습니다. 그렇게 뭐 판단하고 저희들 그러면 뭐 저희들도 소각장 증설 이번엔만큼은 꼭 잘못됐기 때문에 워낙 비민주적이고 위법부당하게 진행되어 왔기 때문에 이후 어쨌든 이후에 최종 투표에서 찬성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럼 뭐 찬성이 나오는 걸 어떻게 하겠어요? 그렇죠?
찬성 나오면 어떻게 그러면 찬성대로.
그렇죠. 그 뭐 원하는 거니까 그건 해야 되는 것이고, 근데 이런 절차가 빠졌기 때문에 단지 예.
찬성이 나와도, 요 두 가지 문제 짚어야 된다니까요.
그렇죠.
분광권하고 재산권 문제는 짚어야 된다니까, 여기.
예. 예.
어?
알겠습니다. 그래서 뭐, 뭐 지금 뭐 부탁하고 싶은 부분은 혹시 가능할지 모르겠지만 보도자료라도 뭐 한 장짜리라도 뭐 이래 이래 해서 할 건데
지금은, 지금은 뭐, 그, 그거 하고, 뭐, 사실 지금 우리 이제 다른 게, <laughs> 지금 뭐냐.
바, 바쁘니까 <laughs> 바쁘니까
재난지원금 저것 때문에, 씨. 저, 저.
아, 알겠습니다. 그럼 뭐 시간 더 안 뺏겠습니다. 이렇게 뭐 또 갑자기 이렇게 오셨는데
예. 아닙니다.
수고하십시오.
예.
아니, 장유 삼성에 누가만 카드 굉장히 많습니다. 카드 봐요.
나가서 사진 한 장만 같이. 예. 근거는 남겨야 되니까 알지오로 얘기가 넘어가는데 저는 알지오를 지금 자꾸 주장하라고 온 게 아니에요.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대안으로 이제 그게,
현재까지 이 장유소각장 증설 사업이 오 년 동안 지속되어 오면서 여러 가지 잘못된 부분들이 있는데 이것을 바로 잡아달라고 저는 얘기하는 거거든요. 이게 만약에 잘못된 절차로 진행됐으면 여기 어디서 예.
자, 의원님, 의원님 봅시다. 장유 소각장 문제만 있는 게 아니고, 지석묘 돌 뭐 내가 건드렸습니까, 저거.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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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니죠, 예.
그죠? 다 마찬가지 아니에요.
예, 예.
시정에 지금 시장이 홍태용으로 앉았으니, 홍태용이가 결정해야 될 부분은 결정을 하고 책임져야 될 부분은 책임을 해야 될 자리, 이 자리예요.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할 수 없잖아요.
예.
그죠?
네.
그래서 제가 지금 제 나름대로 장유 소각장과 관련된 문제는 그렇게 정리를 했단 말이에요.
예.
그게 의원님 의견도 참조를 했고, 담당 부서의 의견도 참조를 했고, 국, 저 부국주민협의체의 의견도 참조를 하고, 지금 뭐, 저, 저 국회의원 사무실하고도 소통을 하고 있고, 그렇게 해서 지금 제 머리로는 아만 굴려봐도 현재로서는 그것 말고는 다른 방법이 없어.
시장님, 뭐, 뭐, 제가 잠깐 시간 많이 뺐을 생각은 없고요. 뭐, 알지오 더 이상 얘기하고 싶지 않고요.
알지도 그러니까 다음에 차후에라도 좋은 방안이 될 수도 있겠죠.
예, 그, 아니, 그래서, 예, 그거 뭐, 지금 당장 이게 중요한 게 증설 자꾸 하신다고 하니까, 선거 때 하신 공약, 그것만 지켜달라는 거예요.
음.
주민 의사를 파악해달라.
주민 의사를 파악하는 게 그래 비대위도 만났고 지금 협의체도 만난 거 아닙니까?
아니, 진, 진짜, 진짜 주민들이요.
만나서 지금도 예?
진짜 주민들.
진짜 주민이 어디 있으면 누가 진짜 주민인데?
아니, 부곡, 그 영향 지역이 됐든, 부곡, 부곡동이 됐든, 일동이 됐든, 일, 이, 삼동이 됐든, 그 주민들의 의사를 파악해달라고요.
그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시면은
예.
반대 지금 대책위원회가 반대하는 사람들 전체를 대변할 수 있느냐의 문제도 있고요.
예. 예, 예.
부곡 주민 뭐 협의체인가 거기가 부곡 주민들을 다 대변할 수 있는 저 위치에 있느냐에 대한 문제도 있고 그렇잖아요.
예. 예, 예. 그, 그러니까 주민 투표해보면 결국 답이 나오는 거 아닙니까?
예?
예?
이미 다 저 소각장 지어가지고 하고 있는 걸 갖다가 무슨 뭐 주, 주민들이
아니, 증설에 대해서 좀 문제 제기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예?
증설에 대해서. 이전하겠다고 했는데 갑자기 증설하니까 문제가 제기된 것.
그럼, 그럼 의원님 자 봅시다.
예.
처음으로 돌아가가지고 그 부곡 일동에 있는 부곡 주민들이 장유 처음 소각장 들어올 때 전부 반대했잖아요.
예. 자연마을만 있었죠, 그땐.
예? 저 말도 뭐 반대를 했잖아요.
자연마을만. 예, 예, 예.
반대를 했는데 지었잖아요.
예, 예.
예? 왜 지었는데요? 그 반대하는데.
그때 당시 상황 제가 잘 머리 없었으니까.
아, 이게 마찬가지 아닙니까?
예.
그러면 한림에 가축분뇨 처리장 있고 음식물 은폐장 지금 저 처리장이 들어가는데 한림 주민들 반대하잖아요.
예. 예. 예.
예?
뭐 그랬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뭐 들어오라 하고 뭐 문 열어주고 있는 사람도 있었니까 지었잖아요.
예. 예. 예.
예? 산업 폐기물 지금 어디다 뭐 또 지으려고 하는데 또 뭐 반대하죠, 지역에서는.
예. 예.
뭐 짓겠죠, 또 나중에. 예?
그러면은 의원님도 뭐 의정활동 해보셨다시다시피 음식물 쓰레기든 가축 분뇨든 산업 폐기물이든 쓰레기든 다른 동네에서 받아줍니까 이거?
예. 시장님 지금 그런 식으로 말씀하시면 다른 동네에서 안 받아주기 때문에 여기를 좀 하자는 게 아니잖아요.
그거 문제. 아니 김해시에서 해결해야 될 거 아닙니까?
예, 그렇죠. 근데 그게, 그게 이제 비민주적으로 진행됐으니 그걸 민주적으로 해결해 달라.
김해시에서. 저는 그것도 동의를 할 수 없는 게 생림 사람은 뭐 바보입니까?
예. 예. 예.
생림에다가 저, 저 쓰레기 소각장 들어오는데 그거 가만히 끌어야.
그럼 장유 사람들 바쁩니까, 역으로?
그러니까 제가 지금 묻는 기잖아.
예.
처음 싸워가고 디베이트하고 이렇게 해가면서 뭐 개인적으로 얻는 이득이 있습니까?
예.
뭐가 있습니까?
아, 저는 뭐 있습니까?
그러니까 그래서
예. 근데 앞에 그 행정이 잘못됐으니 그걸 지금이라도 바로 잡아 주십사 부탁을 드리는 거예요, 시장님한테. 그거 시, 하, 어, 아니, 행정 계속 그대로 하시되, 그, 그 여태까지 계속 해왔잖아요.
아니 쓰레기 처리 문제는 그럼 어떡하고요? 쓰레기 처리 그거 행정 계속 하는 게 지금
중단 안 했잖아요. 그죠? 하시되, 공약하신 것처럼 주민 의견 물어달라는 거예요. 주민 의견.
주민 의견은 지금도 계속 소통하고 있다니까요.
예. 아니, 그, 코로나 오기 전에 저희들 삼십육 차가 그 집회할 때, 그 비 오는 날 천 명씩 모이고 그랬습니다.
어?
행진하고, 장유에서 그렇게 그, 그 사람들 이렇게 모인 집회가 역, 역대 없었어요. 하필 비, 집회할 때마다 비가 오더라고요. 몇 킬로씩 비가 와도 애들 손잡고 어르신들 걸어다니고 그랬었어요. 이거 중단해달라고.
그렇게 한 이유가 의원님은 공공의 목적을 위해서 하셨을 거 아닙니까?
그 절차상의 여러 가지가 비민주적이고 위법 부당한 게 있었기 때문에,
절차상의 위법 부당하고 어쨌든 간에 그런 악유를 통해 가지고 어떻게든 장유 소각장으로 인해 가지고 피해를 보는 부곡 주민들에서 장유 소각장을 어디 옮기든지 드러내고 싶어서 그래 하셨을 거 아닙니까?
예, 예, 네. 연구용역 보고서에 이전,
연구역이 모르겠고 그거는 아니 그래 알겠는데 지금의 궁극적인 저 의원님이 반대를 통해 가지고 지켜내고 얻고자 하는 게 부곡 주민들의 건강 아니에요?
이전하겠다 발표를 했었고, 예, 예, 네. 아닙니다.
그럼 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개인적으로는 김해시 전체의 생활 쓰레기를 안정적으로 처리할 수 있는 기틀을 이번에 만들었으면 좋겠다.
뭐, 뭐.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 방법이 뭐냐?
어, 그런 거예요. 예.
옮기는 거.
얘기를 좀 제 생각을 얘기해도 될까요?
예.
저라면 지금 다, 당장이라도 제일 처음에 중요한 주민들 의견을 묻겠고요.
어.
만약에 아니라고 하면 연구용역 보고서 그걸 토대로 그 전문가들 포함해서 입주선정위원회 구성하겠습니다.
어, 그래가지고.
입주선정위원회 구성해서 그러니까 소각로를 할 것이냐, 뭐 예를 들면 새로운 대안을 할 것이냐, 이렇게 해서 그 공론화를 통해서 그 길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볼 때는 복림석산 정말 최적 부지라고 봅니다.
나는 반대입니다, 복림석산. 내가 생림에 처가가 있어서 그래. 예? 생림에 그 소각장 들어가면 난 무조건 반대라.
선생님, 그 봉림석산에서 생님
공림소탕이 무엇이고 생림이 들어오는 것 자체가 반대라.
몇 번, 거기는 거의,
뭐, 뭐, 무조건 반대라, 하여튼.
거기는 한, 제가 위성지도를 재봐도 일 점 이 킬로미터, 일 점 오 킬로미터 떨어졌,
북부동 사람들이 뭐라는지 압니까?
직선거리로 삼 킬로미터 떨어졌습니다.
삼 킬로미터 아니라 또 백 킬로미터 떨어졌다 해도 바람 불면 글로 온다고 걱정하는 사람들이 북부동 사람들이에요.
예.
의원님 아무리 다 겪어보셔서 아시잖아. 부곡동에 계신 주민들 중에 소각장이 아 있네, 아 저거 이런 거 있으면 안 되지, 우리 지, 지역에 저런 거 안 좋네 하시는데 거기에 대해서 잊고 지내시던 다수가, 예?
예. 예. 예.
그게 뭐 괜찮다라는 뜻은 제가 걱정하는 거는 그분들의 건강 문제인데 장유 소각장이 있음으로 인해 가지고 부곡 주민들에 대한 건강이 과연 저거와 관련해서 괜찮을까 어떨까에 대한 관심이 저는 저기 제일 걱정인 사람인데 두 번째가 쓰레기 어떻게 처리할 거냐가 걱정이고, 예?
예. 예. 네. 시, 저, 네.
시민들은 좀 전에 이야기했듯이 생림이든 봉, 봉림이든 무엇이든 오면은 벌써부터 그 이야기가 어디서 퍼져나가 놓으니까 북부동 사람들은 바람 불면 일로 뭐 날라온다느니 그 걱정하고 있거든요.
네. 네. 네.
그 삼 킬로미터 아니라 뭐 십 킬로미터가 뭐 백 킬로미터가 떨어져서 안 날라오고 걱정 안 했다 해본들 북부동 사람들은 날라오는 걸 안다?
네. 그래서 저희들은 어디로 그래서 옮기라고 얘기를 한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입지선정위원회고 뭐고 입지선정에 대한 용역을 다시 하고 이런 해본들.
객, 객관적으로 해서 정말 민주적으로 결정하자는 거죠. 아니, 국부, 예를 들면,